본 영상은 아쿠아블루 쇼핑몰에서 구매한 필터 및 부자재를 사용했음을 알려드립니다. 먼저 정수기에 물을 잠급니다. 잠그는 방법은 다양하기 때문에 사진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틀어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먼저 확인해 주고요. 냉수 쪽도 모드를 바꿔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인해 줍니다. 빨간색 필터는 빨간색 필터를 교환하면 되고요. 검은색 필터는 검은색 필터로 교환하면 됩니다. 이렇게 들어서 왼쪽으로 돌리게 되면 필터가 빠져나오게 되고요. 자, 또 검은색도 들어서 왼쪽으로 돌리게 되면 필터가 빠져나오게 됩니다. 연결하는 방법은 홈에 맞춰서 오른쪽으로 살짝 돌려주면 맞게 되어 있고요. 또 검은색도 홀에 맞춰서 이렇게 살짝 돌리면 맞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물을 틀고 카본가루, 이물질들을 걸러내기 위해서 물을 충분히 빼줍니다. 네, 이렇게 한동안 안 나오다가요, 필터가 통수되면 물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한 이 작업을 2분에서 3분 정도 하면 좋고요. 또 5분 이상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용량을 해놓고 정수, 냉수 두 개 다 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요. 냉수 쪽도 빼주고요. 이 터치부에 설정하는 방법을 잠시 설명드리겠습니다. 냉수로 메인을 잡고 싶으시면 냉수를 눌러서 길게 누르고 있으면 네, 냉수로 이렇게 바뀌죠. 그리고 출수를 누르게 되면 메인이 냉수로 잡히기 때문에 냉수로 나오게 되고요. 반대로 정수로 잡고 싶으시면 정수 버튼을 길게 눌러서 정수로 메인을 잡으시면 됩니다. 또한 코드를 뺐다 끼게 되면 이쪽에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전원 플러그를 뺐다가 다시 연결할 경우에는 온수 설정이 초기화되기 때문에 온수 출수 모드에서 500ml 이상 온수를 빼야지만 온수가 정상적으로 작동되게 되어 있습니다. 코드를 뺐다 끼셨다면 온수를 눌러서 물을 한 3칸 정도 해서 충분히 빼달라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빼야지 온수 활성화가 돼서 물이 뜨겁게 나온다는 얘기입니다.